보니까 우리 교정직은 남자 여자 나눠져 있어.
아,
남자는 남자만 하고 여자는 여자만 <laughs> 정의가 걸릴 수 있지만 결국 계속 도전하면 뭐 TO가 나면 언젠가는 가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네. 혹시 검찰직을 준비하게 된 계기나 이유가 있나요?
전 남 좀 등쳐먹고 속이고 뭐 좀 반인도적인 행위하고 이런 애들 진짜 싫어하는데 그런 놈도 잡고 싶었어요.
정의감이 그래도 좀 <laughs> 정의감이 있는가 보네요. 네.
공무원이라서 들어오고 싶었던 것보다 그냥 진짜 검찰 직렬의 일이 좋아가지고.
검찰 직렬 자체에 매력을 느껴서
네.
그렇죠.
사실 이런 말씀 드리면 그렇지만 제일 좋은 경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직렬을 찾아갈 수 있다는 게 사실 요즘 그냥 아무나 그냥 행정직렬을 준비하거든요.
네. 그렇죠.
행정직렬을 왜 준비하냐고 물어보면은 대답을 못해요. 그냥 남들이 많이 준비하니까 준비한다.
음,
뭐 사실 저도 마찬가지였는데 오히려 이렇게 뚜렷한 계기나 본인이 좋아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으면 그게 조직 발전이나 자기 발전에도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만족도가 높죠.
그렇죠.
네.
네, 저는 만족을 못합니다. <laughs> 검찰 직렬에 본인이 생각하는 장점이나 업무 만족도를 말씀해 주세요.
네, 공무원스럽게 얘기하면 우선 다른 직렬보다 수당이 좀 더 많아요. 경찰이나 뭐 소방 직렬에 비하면 뭐 적겠지만 당연히. 그리고 직업관을 고려한다고 하면 피의자 수사하고 법 집행 같은 일을 처리한다는 거에 좀 만족감이 크고 더 좋은 사회를 만들려고 하는데 좀 이바지한다는 그런 뭐 만족감도 있고요. 그리고 선배들이 내리사랑이 있어가지고 선후배 관계가 좀 좋고 끈끈하거든요. 개인주의가 좀 있다 하면은 싫어할 수도 있는데 네, 이런 문화도 조금 남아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이 저희 직렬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검찰 직렬의 최고의 장점은 공무원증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사실 그 공무원증을 꺼내면 사람 다 쫄 것 같은데요. 처음 보는 사람이라면.
아유,
요즘에
네. 그게 좀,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근데 꺼낼 때?
아, 요즘,
요즘엔 더 조심해야 돼요.
아, 그렇군요. 근데 또, 아, 말씀하신, 아.
네, 언론에서 하도 말이 많아갖고.
맞습니다. 유튜버들도 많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공무원증 함부로 꺼내면 안 됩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딱 필요할 때 꺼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 말도 충분히 이해가 가네요. 본인이 생각하는 검찰 직렬의 단점이 있을까요?
다른 공무원 생활은 안 해봤는데 초임 때 좀 일이 많은 업무를 맡을 가능성이 있고요. 또 야근을 좀 하는 편이라는 점, 그리고 대민 업무가 많은데요. 수사 같은 것도 어떻게 보면 대민 업무죠. 피해자 조사해야 되고 앞에 앉혀놓고 해야 되니까. 대표적으로 또 본인들의 신병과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일들을 우리가 처리하는 거라서 민원인들이 좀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해서 신경도 좀 써야 되고 스트레스를 그런 데서 좀 많이 받는 편이에요. 좀 진상이 좀 많다고 해야 되죠.
저희 교정직 같은 경우는 진짜 가끔씩 있는 일이지만 너 나가서 두고 보자 뭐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거의 없는 일이지만 그런 경우도 있는데 혹시 검찰직에서도 혹시나 뭐 그런 경우가 있습니까?
제가 수사를 하는 데에서 많이 없어 봐가지고 사실 제가 겪어본지 못했고 그렇게까지는 잘 안 하는 걸로 알아요. 네. 네. 제 직렬 특수성인가? 네.
그 정도의 간담이라면 <laughs> 저도 못할 것 같은데요. 네.
사실 검사한테 반기를 드는 건데.
검사한테 나가서 두고 보자 뭐 검사가 가만히 안 둘 것 같은데요. <laughs>
경찰이 불쾌해야 한다? 그래요? 경찰이 불쾌하면 안 되지. 어. 아, 내가 잘못했네. 아, 내가 큰 실수를 할 뻔했어. 대한민국 일개 검사가 정말 경찰을 아주 불쾌하게 할 뻔했어. 내가 아주 큰 실수를 할 뻔했구만. 내가 잘못했어, 내가. 어? 그 경찰들이 불쾌할 수 있으니까 일들 하지 마! 경찰들이 불쾌한 일들 하지 마. 경찰한테 허락받고 일해! 이씨. 호의가 계속되면은 그게 권리인 줄 알아요.
본인이 이제 검찰 직렬에 있으면서 가장 보람을 느꼈을 때가 언젠가요?
수사부서에도 잠깐 있었거든요. 네. 그때 피해자들한테 실질적인 보상이 가게끔 하면은 제일 좋은데, 근데 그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재판에서 걔들의 했던 행동들에 대한 응당한 이런 결과가 나왔을 때 제일 보람이 있었어요. 뭐든지 처음이 어렵지 두 번째가 쉽잖아요. 범죄인들도 보면은 초범보다 재범들이 더 많은데 그런 사람들 보면 다 경험이 많아서 재판 받은 경험이 많아가지고 형벌이 얼마나 나올지 다 잘 예상해요. 막, 뭐, 이거, 이 정도면 뭐 6개월에 집행유예 하고 나오겠지, 이렇게 좀 범죄 저지르는 거를 좀 쉽게 생각하고 하는 그런 게 있는데, 이 사람들이 좀 그에 응당하게 더 자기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나와가지고 좀 형벌을 무서워하고 마음껏 먹었으면 하거든요.
그렇죠.
뭐 제일 교화가 제일 최상의 그거긴 하지만 그거는 다른 전문가들이 있으니까.
교화의 전문가가 교도관이죠.
<laughs>
<laughs> 사실 재판을 받고 다시 교도소로 많이 들어오죠. 진짜 재범, 산범 엄청 많습니다. 처음에 이제 나가면서는 이제 다시 안 볼 것처럼 빠이빠이 하는데 며칠 뒤에 또 다시 들어와요. 제가 겪었던 일은 어떤 사람이 이제 다 끝나고 나갔는데 3일인가? 2, 3일 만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들어오면 어떻게 하냐고 내가 막 소리치고 했었는데, 그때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제가 보고 싶어서 왔다고, 담당님 보고 싶어서 왔다는 뭐 개소리를 한 적이 있어요.
이 뭔 개소리야!
그 정도로 재범이 정말 많습니다, 진짜.
네.
진짜 법을 우습게 보는 거죠, 그거. 네.
네.
그렇죠. 나가서 뭐 며칠 안 돼서 들어오는 경우도 많으니까 수사관님의 대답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수험생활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 수험 기간은 얼마나 됐나요? 그리고 혹시나 공부할 때 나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필기시험 합격 때까지는 한 1년 2개월, 3개월 정도 걸렸고, 노하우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저는 공부를 좀 재미있게 했던 게 가장 큰 도움이 됐었어요. 뭐 영상 본 분들이 욕할까봐 말하는데, 저도 시험 준비할 때 뭐 준비한 지 몇 개월도 안 됐는데 막 아직도 합격 못했냐 하면서 가족들한테 욕을 많이 먹어가지고 그게 엄청 부담이잖아요. 그렇죠. 스트레스 되게 심하게 받아가지고 오히려 더 좀 독하게 했었는데, 그러면서 좀 그쯤 되니까 알아가는 것도 많아지고 하면서 공부에 재미가 붙더라고요. 그리고 또 시험 직전에는 최대한 기억 살려야 되니까 회독을 늘려야겠다 싶어가지고 평소에 좀 꼼꼼하게 보고 모르는 건 확실하게 이해하고 넘어가려고 했고, 단순 암기 같은 거 뭐 영어 단어, 국어 표준어 이런 것들은 앉아있는 시간에 보기 좀 시간 아까우니까 짜투리 시간 이용하고 이동 시간에 본다거나, 그리고 또 체력이 진짜 중요한데 운동하면은 좋겠지만 다들 뭐 시간 쪼개가지고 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홍삼 진액 같은 거 사서 먹으면서 유지했었어요.
체력이 정말 중요하죠. 체력이 안 돼서 이제 공부를 못하는 사람도 많긴 한데, 그래도 1년 2개월 정도면은 좀 평균 정도 조금 더 좀 빨리 합격하신 것 같아요.
네.
1년 2개월 정도면.
네, 전 운이 좋았죠.
네. 사실 운도 좋아야죠. 이제 공무원 시험은 물론 실력도 중요하지만 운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본인이 이제 공부했던 게 딱 나오면은 그때 합격하는 거죠.
맞아요. 저도 찍었던 게 맞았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운입니다. 운.
맞아요.
네.
근데 노력한 만큼 운도 따라오더라고요.
노력한 만큼 운이 더 많이 따라오죠.
네.
저도 이제 지방직 같은 경우는 마지막 5문제 다 찍었는데 그게 다 맞아서 합격한 경우도 있어요.
와, 와, 5개면 진짜.
그 과목이 사회였습니다. 사회 마지막 5문제 다 찍었는데 운 좋게 다 맞더라고요. 근데 이게 모르는 거를 진짜 몰라서 찍는 게 아니고 정말 고르고 골라서 그냥 2개 중에서 1개 정도 찍지, 진짜 뭐 아예 1, 2, 3, 4번을 다 몰라서 찍는 경우는 아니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진짜 공부를 한 만큼 찍는 확률도 많이 높아진다고 생각합니다.
음, 맞죠? 맞아요.
형법과 형사소송법은 검찰 직렬에 있어서 공부할 때 필수인가요?
네, 이건 진짜 필수예요. 근데 뭐 합격을 하려고 뭐 다른 과목 보고 들어오는 거는 그것도 당연히 제일 좋죠. 우선 합격을 해야 되니까. 근데 추후에 합격하고 들어오더라도 다시 형법이랑 형소법은 꼭 공부해야 돼요. 우선 업무가 전혀 이해가 안 될 거고 또 법을 모르면 진짜 버벅대고 실수도 많아지거든요. 기간을 넘긴다거나 뭐 좀 더 신경 써야 되는데 어떤 게 중요한지 잘 모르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문제가 좀 많이 생겨가지고 연수원에서 공부할 때 아예 시험도 치게 만들어서 이 시험을 합격을 못하면 8급 승진을 안 시켜주거든요. 그러면은 연수원에서도 합격 못하면은 나와가지고 다시 형법, 형소법 시험을 반기마다 한 번씩 쳐야 되고 그걸 합격해야 8급을 승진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어요.
그럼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진급을 할 때 그러면 시험 진급인가요, 그럼?
네, 8급을 승진할 때는 자격을 얻는다고 봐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그 점수를 넘어야 승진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어떻게 생각하면은 뭐 시험을 보긴 봐야 되는 거네요.
네. 승진 시험, 네.
어느 정도 자격을 얻으려면은 시험을 봐야 되네요.
그렇죠. 무조건,
저희 교정직 예전에 같은 경우는 현재는 이제 승진 시험이 없어졌지만 교정직은 시험 승진이었어요.
무조건 봐야죠.
물론 시험 60에서 70 그리고 근평이 한 30에서 40 정도.
음, 음,
그래서 근평이 좀 모자라도 이제 시험 잘 치면 이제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완전 그게 시험 승진의 묘미죠.
아,
근데 하지만 시험 승진은 아니지만 자격을 얻기 위해서는 시험을 통과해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저희는 패스는 우선 해놓고 근평으로 따라가거든요. 승진 순번은.
그러니까 근평이 아무리 좋아도 시험을 못 통과하면은 승진할 수 없다는 말씀이시군요.
그쵸. 네.
네, 패스를 조금 해야 되죠. 네.
그리고 제가 예전에 교도관을 하면서 느꼈던 것도 교정학과 형사소송법은 기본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직무의 관련성이 엄청 높기 때문에 사회를 하고 오신 분도 하고 비교하면은 이해 자체가 완전 달라져요.
맞아요.
일하는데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물론 뭐 사회를 선택하지 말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사회를 보고 들어오셔서 어쨌든 제 교정학과 형사소송법을 공부를 하시는 게 본인의 직무에 있어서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
맞아요. 합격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합격해가지고 다시 공부하고 하면 되는데 좀 강하게 얘기했지만 본인이 제일 힘들어요. 업무할 때.
네.
사실 저희는 공무원이기 때문에 이제 법으로 일하는 공무원이기 때문에 항상 숙지를 무조건 하고 있는 게 최고.
좋죠. 맞아요.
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본인의 이제 검찰 직렬의 수험생 구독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검찰 직렬 업무가 다른 행정 직렬군이랑 좀 성격이 달라요. 업무 성격을 보면 교대 근무를 안 하는 경찰이라고 보는 게, 그렇게 이해하는 게 편하죠.
행정직렬군이랑 같이 나열돼 있어가지고 선택 과목도 공통 과목이라서 커트라인 낮다고 들은 후배들이 많은데 그렇게 들어왔다가 만족, 뭐 자기가 생각했던 공무원 생활이 아니다 해가지고 나간 사람들을 좀 후배들이 많아요. 한 해에 막 수십 명씩 나가고 그랬었거든요. 모든 직업이 그렇듯이 다 그 직렬의 업무 성격이 본인이랑 맞는지 그건 진짜 고민해봐야 되고, 검찰 직렬은 뭐 본인이 고생하고 하더라도 피해자들 상대하는 것에 만족을 느끼고 또 관심이 있는지 이런 부분에 그렇게 한번 생각해보고 들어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무작정 공무원이 되고 싶어서 그냥 들어가는 것보다는 본인의 이제 성향이나 그리고 본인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직렬을 선택한다면은 본인 삶에 있어서 만족도가 훨씬 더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저도 깜짝 놀랐던 게 생각 외로 이제 검찰직도 그만두시는 분들이 꽤 있다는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그냥 행정직렬 중에 하나겠지라고 생각하고 들어오는데, 뭐 행정직렬 중에 하나는 맞죠. 근데 취급되고 나면 현재 형사소송법이 이제 바뀌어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업무가 조금씩 달라지겠지만 현재는 취급 계장님들은 한 99%가 다 검사실 올라가서 피의자들 조사하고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에 좀 스트레스를 좀 받을 수는 있어요.
네네. 검찰 직렬 정말 멋있고 정말 좋은 직렬이지만 그래도 본인의 이제 성격이나 성향을 잘 판단하고 지원해 주시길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정말 인터뷰 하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검찰직 수험생들에게 정말 많은 큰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안녕. 한번 손 흔들어 주세요. <laughs> 안녕.